안녕하세요, 디페입니다. 이번에는 너기묘의 일 대일 보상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인 상자는 이십 엘피를 획득할 때마다 상자를 한 개씩 줍니다. 그리고 상자의 등급은 이렇게 됩니다. 등급에 따른 보상은 이렇게 됩니다. 멈춰서 보세요. 진짜 오랜만인 궁예신 계정이네요. 이걸로 한번 까보겠습니다. 오, 골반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? 레어가 좀 좋네요. 일반 상자는 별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먹고 살아야죠. 크크.
いや限界だ。押すね。今だ。